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허은아 개혁신당 의원이 밝힌 것인데요. 김건희 여사가 본인에게 전화를 걸어서 몇 가지 지금 억울한 점을 토로했다. 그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또 허은아한테 전화를 했다 그러니까 뭐하러 전화하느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김건희 여사가 허은아한테 전화를 걸 수밖에 없었던 사정, 그리고 무슨 얘기를 했는지 지금부터 빠르게 전하겠습니다. 아직까지도 강신업TV 구독자 아니신 분께서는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김건희 여사가 말이죠, 두 가지 얘기를 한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디올 파우치 사건, 최재형의 저 김건희 여사에 대한 테러라고 볼 수 있는 그 잔인무도한 일, 이거에 대해서 김건희 여사가 얼마나 억울한가를 개혁신당 대표인 허은아한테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그 얘기를 지금 한 것으로 보여지는데, 개혁신당의 공천에 김건희 여사가 개입했다는 식으로 지금 그렇게 보도가 된 일부 언론이 있습니다. 하지만 김건희 여사는 전혀 개입하지 않았습니다. 그 개혁신당의 공천은 이준석이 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공관위원장은 윤상현이었어요. 그런데 왜 김건희 여사를 거기에 끌어들이는 겁니까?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가 또 여기에 대해서 아마 개혁신당 이 허은아 의원에게 해명 내지 설명을 하면서 그 오해를 풀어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자, 이런 어떤 목적으로 김건희 여사가 허은아 당 대표니까, 그리고 여성이니까 전화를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보도가 나왔는데, 이 보도가 나오니까 또 왜 김건희 여사는 또 전화를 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또 전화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거는. 그리고 이건 공적인 전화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아니 대통령 부인이라 해서 전화를 하지 말라는 법이 있습니까? 그리고 얼마든지 자신의 의견을 피력할 수 있는 것이죠. 전화조차 금하고 활동하지 말라, 그리고 사과를 해야 된다라고 강요하다시피 하는 이 한동훈의 행태라든가 실한가의 행태라든가 이런 것들은 도를 넘은 것이죠. 그 틈을 타고서 말이죠, 이재명이는 또 김건희 특검법을 통과시키겠다. 그것도 통과를 언제 시키겠다는 겁니까? 지금 이재명이가 11월 14일부터 15일까지 말이죠, 계속해서 지 마누라와 지가 재판을 받게 됩니다. 그때 바로 김건희 특검법을 이틀에 걸쳐서 본안에 올려가지고 통과를 시키겠다고 지금 떠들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재명이가 11월 25일 날 다시 또 재판을 받게 됩니다. 이때 재의결을 하겠다라고 지금 구체적인 로드맵까지 만들어 놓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이재명은 자기 방탄을 위해서 민주당 의원들을 동원하고 있고, 민주당 의원들 또한 이재명 방탄에 모두가 똘똘 뭉쳐서 앞장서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이 국힘이라는 곳은 말이죠, 우리 김건희 여사를 지키려는 생각을 하지 않고 윤석열 대통령을 갖다가 정책적으로 도와드리고 정치적으로 도와드릴 생각을 하지 않고 그렇게 내부 분란을 일으키고 김건희 여사를 계속해서 공격함으로써 윤석열 대통령을 어렵게 하는지 정말 이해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는 그런 점이 너무나 억울하고 너무나 분통 터지고 그리고 너무나 답답하니까 허은아가 물론 야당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허은아 이쪽에서 나간 사람입니다. 여당이었어요. 그리고 또 허은아는 여성입니다.
그리고 또 디올 파우치라고 얘기하면 파우치가 뭔지를 잘 알고 그것이 여성에게 가해지는 테러, 이거에 대해서도 충분히 공감하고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허은아한테 전화를 걸었다고 봐야 됩니다. 아마 그렇게 전화를 하고 나면 후련해지고 속이 좀 풀리고 답답함이 좀 가라앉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말이죠, 김건희 여사 진짜 우라통 터지고 우울증 걸리고 정말 답답증 걸려가지고서 제대로 숨이라도 쉴 수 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김건희 여사에 대한 공격은 지금 멈춰야 됩니다. 김건희 여사가 멈춰야 될 것은 활동 중단이 아니라, 활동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김건희 여사를 향한 공격을 멈춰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제2부속실도 만든다고 하지 않습니까? 다음 달 얼마 안 남았습니다. 11월. 내일 모레면 11월입니다. 이제 제2부속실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특별감찰관 그렇습니다. 이것도 말이죠, 대통령실에서 안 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야가 말이죠, 합의해 오면 얼마든지 특별감찰관 임명하겠다는 겁니다. 근데 특별감찰관은 여야가 함께 말이죠, 그 합의를 해가지고서 대통령께 올려야 돼요. 원래가 특별감찰관은 그렇게 하도록 법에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안 되고 있잖아요. 특히 민주당은 특별감찰관에 관심도 없어요. 이제 그런 거 필요 없다는 거야. 왜? 자기들은 특검만 하겠다는 거야. 왜? 자기들은 탄핵만 하겠다는 거야. 그런데 왜 민주당은 관심도 없는 걸 가지고 계속해서 지금 한동훈이는 특별감찰관을 갖고서 당을 분란으로 이끕니까? 그걸 가지고 고리로 걸어가지고서 지금 김건희 여사를 공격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공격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 저번에는 채상병 특검법을 가지고 고리로 걸어가지고서 그렇게 문제를 삼더니 이제 채상병 특검법이 안 될 것 같으니까 특별감찰관을 가지고서 계속해서 김건희 여사와 윤석열 대통령을 공격하겠다는 것인데 그것도 사실 안 됩니다. 지금 벌써 국민의힘 당에서 이거 가라앉았어요. 이것은 토의를 거쳐가지고 무슨 뭐 표결을 하겠다라는 것이 저 한동훈 계의 얘기였지만 거기에 동의하고 거기에 지금 호응하는 의원들이 거의 없습니다. 심지어 한동훈 계마저도 그렇게 표결로 가는 거, 공개 토론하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부담을 갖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동아일보에서 말이죠, 특히 허은아한테 전화를 걸었다, 이것을 상당히 부정적으로 지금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지금 억울한 심정을 토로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걸 갖다 또 이렇게 얘기해요. 김건희 여사가 안 바뀌는 것 같다. 외부에 전화를 걸면 그것이 분명히 전화 걸었다는 것이 밖으로 새나올 텐데 왜 또 전화를 거느냐? 왜 아직도 저러느냐? 이렇게 논조를 몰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가 전화를 건 것이 잘못이다. 휴대전화를 뺏어야 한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어떤 놈이 뭐 김준일 시사평론가라는 자가 있는데 모르겠어요. 듣보잡 같긴 한데 이런 자가 말이죠. 휴대전화를 뺏어라. 아니, 휴대전화를 뺏는다니 무슨 말입니까? 중2한테도 휴대전화를 못 뺏어요. 어떻게 영부인의 휴대전화를 강제로 뺐습니까? 그런 생각을 합니까? 자기 아들 전화도 못 뺏어요. 딸 전화도 못 뺏어요. 김건희 여사 휴대전화를 뺏는다?
이따위 바로 이게 최재형하고 똑같은 놈 아닙니까? 최재형이가 김건희 여사를 향해서 그렇게 테러를 했듯이 김건희 여사 휴대폰을 뺏는다는 이 발상 자체가 바로 테러인 겁니다. 야, 정말로 특검까지 받았는데 아무것도 안 나왔다. 그러니까 그러면 날개를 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특검을 받아라. 이건 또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왜 특검을 안 받느냐? 특검까지 받아라. 그 다음에 아무것도 안 나오면 날개를 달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또 얘기를 하는 놈들이 있다는 겁니다. 특검을 왜 받습니까? 지금 무혐의가 이미 나왔는데 특검을 왜 받아요 도대체? 너는 무혐의 나오면 검찰에서 무혐의 나왔는데 특검 받을 거야? 도대체 그런 얘기를 하는 자들이 있는데 지금 보면은 국힘에 우리 다 이 보수의 패널이라고 하는 놈들이 실제로는 보수의 패널이 아니에요. 보수의 패널인 척하면서 사실은 저쪽 편 드는 놈들이 많아요. 자, 그런데 어쨌든 간에 그런 자들 뭐 얘기하는 거에 우리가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자, 우리가 중요한 것은 말이죠. 김건희 여사가 허은아한테 전화 걸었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왜 전화를 거느냐, 휴대폰을 뺏어야 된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김건희 여사가 허은아에게 전화를 걸 수밖에 없는 상황, 김건희 여사가 오죽했으면 허은아한테 전화를 걸어서 자기의 어떤 억울한 점을 토로했다. 1시간이나 왜 하느냐. 1시간 금방 가요. 여자들은 전화 걸면 말이죠. 3시간 5시간도 해. 1시간이 뭘 그렇게 길어요. 여러분도 1시간 안 합니까? 전화? 예, 예를 들어서 그거 최재형이가 그 테러한 거, 김건희 여사를 향해서 던지기 수법 쓴 거, 그거 얘기하는데도 몇십 분 가겠네. 거기다가 지금 김영선 공천과 관련해 가지고서 마치 김건희 여사가 개입한 것처럼 지금 몰아가니까, 그리고 지금 개혁신당에서도 허은아하고 이준석 사이가 지금 벌어졌어요. 그걸 두고서. 근데 개혁신당에서 공천을 김영선한테 주려고 그랬던 것은 그거는 천하람이하고 이준석이가 한 거지. 칠불사에서. 그걸 언제 김건희 여사가 한 겁니까? 근데 허은아는 아마 그걸 또 오해를 하는가 봐요. 그럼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금방 가요. 20, 30분. 그러면 서로 안부 묻고 그 다음에 또 뭐 그런 얘기 하다 보면 1시간 금방 가는 거지. 1시간 전화했다 그래서 안 될 일이 뭐가 있습니까? 1시간 아니라 3시간, 5시간이라도 전화할 수 있는 거죠. 필요하다면. 왜 김건희 여사가 전화를 하면 안 되는 것이고, 김건희 여사는 휴대폰을 뺏겨야 되는 것이고, 왜 김건희 여사는 한 인간으로서의 권리와 한 여성으로서의 권리를 갖다 유린당해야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이건 아니다 이거예요. 김건희 여사가 다 잘한 건 아니라 하더라도 잘못한 것과 잘한 것을 분명히 구별해야 되는 거고, 김건희 여사가 김정숙처럼 무슨 샤넬 옷을 입었습니까? 김정숙처럼 갖다가 대통령 전용기를 탔습니까? 도대체 타지마할을 갔습니까? 어디 버킷리스트를 했습니까? 말춤을 췄습니까? 김건희 여사가 비행기 트랩을 먼저 올랐습니까? 대통령보다 방디를 둥실둥실거리면서 먼저 올랐습니까? 아니면 사열대를 갖다가 대통령보다 앞서 나갔습니까? 도대체 뭘 했길래, 아니면 관봉권을 가지고서 무슨 옷을 샀습니까? 김건희 여사가 뭘 했다 하더라, 이걸 가지고 계속해서 김건희 여사를 공격하고 있는데, 야당이 공격하는 것도 서러워 죽겠는데 여당이 공격하는 거에 대해서 김건희 여사는 참을 수 없는 분노와 그 다음에 말이죠, 실망감을 느꼈을 것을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그야말로 허은아한테 전화한 거 이거 가지고서 말이죠, 이 보수 언론들이 공격하는 것은 이것은 황당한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는 말이죠, 이 시시비비를 가릴 줄 알아야 되고, 그리고 분명히 이 사안을 갖다가 파악해서 거기에 대해서 김건희 여사가 억울한 건 억울하다고 말할 수 있고 또 응원을 해드려야 됩니다. 강신업TV입니다.